예, 반갑습니다. 감리회 신학교 예수교 대한감리회 소속의 신재혁 목사입니다. 저희 교단은 우리가 감리교 그러면 기감이 주류인데, 저희 교단은 1962년도에 감리교가 WCC에 가입되고 자유주의 신학으로 흐르면서 이것에 반대하는 목회자 17인이 세운 자유주의를 반대하기 위한 교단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 기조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 제가 2년 전부터 우리 신학교의 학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페이지 158페이지에 있습니다. 성경의 신적 권위를 세우는 히브리 사고에 대한 연구입니다. 158페이지입니다. 제목과 제 이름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히브리 사고라는 이 단어가 오늘 핵심인데요. 지금까지 우리 발제자, 우리 목사님들, 교수님들이 참 탁월한 강의를 많이 해주셨는데, 결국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 뭐냐면 성경의 뿌리입니다. 성경이 어떤 사고로 쓰여졌느냐, 또 성경은 어떤 사고로 봐야 되느냐, 어떤 사고로 적용해야 되느냐의 문제이거든요. 히브리 사고로 봐야 되고 히브리 사고로 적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사고로 흐르냐? 헬라 사고로 흐르는 거예요. 자, 오늘 그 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자, 세계관 전쟁입니다. 이 세계는 두 가지의 전쟁을, 세계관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는 히브리적 세계관이에요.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였고 히브리인이 썼고 히브리 문화권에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성경적 세계관은 히브리 세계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반대로 히브리 세계관을 반대하는 또 하나의 세계관이 인본주의입니다. 이것은 어디서부터 나왔냐? 헬라적 세계관에서 나왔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언급한 인물들 있죠. 우리 기독교의 참 성경을 믿지 못하도록 만들었던 많은 인물들, 불투만을 많이 나오는데, 불투만은 그럼 누구의 영향을 받았을까요? 바로 저 세계관에서 헬라적 세계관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신학전쟁으로 넘어가죠. 어떤 신학전쟁입니까? 히브리적 사고를 갖고 있는 신본주의 신학과 헬라적 사고를 갖고 있는 인본주의 신학이 지금 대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많은 원인을 한마디로 말하면 헬라 신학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문제가 되는 차별금지법, 찬성하는 분과 반대하는 분 딱 나뉘죠. 자, 누가 찬성합니까? 인본주의 신학을 받아들인 사람, 헬라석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신본주의 신학, 히브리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은 다 반대합니다. 왜? 성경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믿기 때문에. 자, 믿느냐 안 믿느냐 이 차이예요. 자, 그러면 성경이 그러면 히브리적으로 이해돼야 되는 이유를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언어가 히브리 언어로 쓰였습니다. 물론 신약의 최초의 지금 남아있는 문헌들은 다 헬라어라고 하지만, 사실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많은 그 교부들이 마태복음 최초의 복음서고 헬라어가 아닌 히브리어로 쓰여졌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가 뭐냐면, 마태복음이 쓰여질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발견된 문헌들, 동전들 보면 85%가 히브리어고 15%가 아람어예요. 헬라어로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의 문화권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마태복음이 헬라어가 아닌 히브리어로 쓰여졌다라는 가설은 굉장히 타당성이 높아요. 저자들은 뭐 구약은 100% 히브리인이고 신약은 누가를 제외하고는 다 히브리인이었죠. 그 다음에 문장 구조 측면에서 봤을 때 히브리어로, 히브리 사고로 쓰여진 글은 독특한 문장 구조가 딱 있습니다. 키아즘이라고 합니다. 이게 뭔가 하면은, 자, 우리 귀납법적 방식은 헬라적이죠. 결론이 마지막에 나와요. 히브리석 문장 구조는 그렇잖아요. 처음부터 결론을 때리고 마지막에 한번 또 때려요. 데칼코마니입니다. 두 번 강조해요. 반복 구조라는 거예요. 모든 성경은 다 반복 구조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시기에 좋았다 7번 나오죠. 창세기 50장에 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 똑같은 토부를 써요. 1장에도 50장에도 토부로 시작해서 토부로 끝나요. 창세기는 창조로 시작하지만 계시록은 새 창조로 끝나요. 그래서 성경은 데칼코마니 구조로 돼 있어요. 이게 아니라 히브리인의 사고 방식으로 쓰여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 관용적 표현도 보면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리고 성경에 나온 대부분의 이야기는 히브리인들의 관용으로 쓰였어요. 예를 들어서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닭 울기 나를 부인할 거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진짜 닭이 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루살렘은 닭이 없었어요. 닭이 있으면 성전에 방해가 돼요. 통제가 불가되니까 닭이 없었어요. 그럼 뭐냐? 상번제와 저녁에 드리는 하번제에 알림이가 따로 있었어요. 그 사람이 세 번 선포합니다. 상번제 시간이라고. 그게 닭 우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의 표현은 다 히브리 문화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볼 때 우리는 영화에서 진짜 닭이 울죠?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서 성경을 히브리적으로 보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적 관점으로 성경을 오해할 수 있다. 자, 그러면 히브리 사고와 헬라 사이는 뭐가 차이가 있느냐? 첫 번째, 신에 대한 개념 차이가 나요. 히브리 사고에서 신은 여호와 절대적 창조주 하나님, 불변하고 절대자고 그분의 말씀은 진리예요. 자, 그런데 헬라 사고에서는 신이 여러 개가 있죠. 많죠. 심지어 서로 싸우기도 하고 서로 죽이기도 하고 음행도 저지르고 그리고 인간의 마음대로 창작까지 해요. 그러니까 헬라 사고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헬라의 신들과 똑같이 여길 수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 성경에 대한 개념 차이입니다. 성경은 히브리 사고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이에요. 불변합니다. 자, 그런데 헬라 사고로 보면 전능한 신이 아닌 가변적인 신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냐 아니냐를 구별하고 판별해야 되는 책으로 전락해버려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성경 교육의 목표에 대한 차이가 있어요. 자, 히브리 사고에서 성경 교육의 목표는 뭐냐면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연구하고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명령했나에 대한 관심을 갖고 무조건 순종하기 위해서 연구하는 거예요. 반면에 헬라 사고는 이것이 맞나 틀리냐, 창조했냐 안 했냐, 신이 있냐 없냐, 이것부터 따지는 구조가 바로 헬라 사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 사고로 성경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결국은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비평학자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구약에 나타난 히브리식 성경 교육 방법이 뭐냐? 많이 있지만 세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자, 신명기 6장 6절에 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이것이 하야인데, 자, 하야라는 동사를 어떻게 이해되냐? 자, 제가 이렇게 분석합니다. 자, 이것은 서울신학대학교 권혁승 교수님이 쓴 이스라엘 가정생활에 이렇게 잘 설명해 놓으셨어요. 여기서 마음에 두다, 새기라가 마음에 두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자, 이것은 관용적인 의미로 암기하다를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자, 따라서 그 말씀이 자신의 생각을 지배하고 전 존재가 말씀의 지배를 받게 된다. 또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이 항상 내 마음에 있어서 그 말씀이 자기화됨을 의미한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마음에 새기다는 말씀을 암송해서 말씀과 내가 일체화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머릿속으로 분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히브리적 사고로 성경을 학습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여러분이 지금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아, 내가 그러면 신본주의적으로 성경을 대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 결론을 내려야 돼요? 열심히 읽는 겁니까? 예, 아닙니다. 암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인에 있어서 교육은요, 이해가 아니에요. 암송이고 실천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이해해 왔어요. 이해하면 잘한 줄 알았어요. 그러나 이해해도 실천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인의 사고 구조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학습 방법은 부지런히 가르쳐라. 자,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할 때 새기고가 하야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자 샤난입니다. 자, 우리 방금 우리 박명용 목사님이 구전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수에 대한 구전을 무한 반복시켰다 그랬잖아요. 히브리인의 사고 구조가 그렇습니다. 무한 반복입니다. 그래서 권혁승 교수님이 쓴 거기 보면은 부지런히 가르치는 반복하다, 중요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구조. 결국은 내 자녀에게 말씀을 암송시켜서 말씀의 체질화가 되게 하라. 이게 히브리적 성경 학습법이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묵상하라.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에 이것을 주야로 묵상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서 묵상은요, 사실상 번역으로 보면 좀 아쉬워요. 잠잠할 묵의 생각 상자인데 하가란 말은 잠잠하지 않습니다. 자, 이것을 그랜드 종합주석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나직이 따라 복창하며 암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가 있어요, 묵상은. 근데 우리는 지금 묵상, 큐티 소리가 없이 하죠. 헬라 사고에 나도 모르게 젖어든 거예요. 자, 시간이 다 됐다 그래서 결론을 맺습니다. 자, 히브리 사고와 헬라 사고는 실천하느냐 실천하지 않느냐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고 받아들이고 실천하기 위해서 하느냐 아니면 연구하고 이해하는 데서 끝나느냐의 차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왜 헬라 사고에 젖어서 실천하지 않는, 그리고 더 심각한 이런 성경의 무오성을 부정하는 신학까지 갔을까? 결국은 헬라 사고에 찌들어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실 때 우리에게 디자인한 그 의도대로 성경을 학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이 할 일은 뭐냐면, 여러분도 성경을 읽기만 하지만 안 됩니다. 성경을 여러분의 삶에 자기화해야 돼요. 체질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목회도 하고 있고 신학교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성경 암송을 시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도록 강요합니다. 안 살면 잘못하는 거고 성경 모르는 거예요. 자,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성경 수호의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